우와, 맛있어. 기름 없어도 된다. 오. 오.
맛있다.
야, 청소기 좀 돌려라. 어, 좋아. 청소해, 청소. 맞다. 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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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주세요, 여기로, 여기로.
오.
저쪽에도 다 청소하고 저희 빨리 가구들 들여오고.
와, 이거 형, 이 가구 넣다가. <laughs>
가구들 좀 들여오고 빨리 저기 해. 어?
아니, 받아줘, 빨리.
너 아까 너 연기 배우고 싶다며. 너 방송 배우고 싶지 나한테. 너 저기 나 시간 탐험대 한 거 봤어 못 봤어?
네, 봤어요.
너 시간 탐험대 한 것처럼 너 지금 노예야. 나는 지금 선비고 저기 양반이고. 뭔 말인지 알겠어? 어?
살림살이 들어오니까 사람 사는 집 같다.
그지?
와, 오늘 요리는 기가 막히게 할 수 있겠네.
야, 밥 해 먹자.
우리 뭐 먹는 게 좋을까? 우리가 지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라면? 라면? 라면 먹을까? 진짜? 준호야. 준호야.
예?
그러면 냄비를 한번 줘봐봐. 그러면 냄비를 한번 줘봐봐.
그러니까 좀 기다려봐봐. <laughs>
냄비에다 뭐 해 먹으려고?
라면이요.
라면?
네.
그러니까 라면을 그렇게 해 먹으면 안 되고 라면을 4개 끓여가지고 우리가 한 번에 끓여서 나눠 먹어야 된다니까요.
라면 뭐?
우리가 라면, 우리가 그러면 라면을 2개를 주고
라면 몇 개 사왔는데?
우리가 라면 2개를 줄 수 있어.
야, 이렇게 하면 되겠다, 준호야. 어? 이거를 빌려주고 어? 끓여가지고 우리 달라 그래 좀.
아, 그래. 누나!
어?
냄비를 큰 거 빌려줄게. 그럼 누나 내가 4개 끓여서 2개 덜고 우리 줘.
일단 줘봐봐.
아니, 일단 줘봐봐는 없어.
<laughs>
일이 되기 전까지 일단 줘봐봐는 없어.
아, 그래?
응.
근데 거기가 그게 4개가 들어가?
어, 들어가, 들어가.
아, 그래?
이만해.
한번 봐봐.
어.
아니, 봐봐.
아니, 손 가.
야, 여기로 올라가, 여기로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근데 거기 4개 안 들어가.
들어가요. 먹기 싫어?
아니, 먹고는 싶은데 4개가 안 돼, 그게.
아니, 먹고는 싶은데.
됐어. 그냥 거기다 끓여서 좀만 줘.
그래.
그래.
그래, 알았어.
일단 이거랑 뚜껑. 아싸.
저거 갖고 와. 차돌 갖고 와. 야, 이거 봐, 타잖아. 나 이런 거 싫다 그랬지.
안 타, 안 타, 안 타.
나 이렇게 타는 거 싫다 그랬지.
빨리 드세요, 지금. 우와, 맛있어. 기름 없어도 됐다. 어.
야, 이거 타면은 안 찔려진다고. 내가 싫다 했지.
어디?
야, 아이 타는 거 싫다 그랬지. 아우, 행복하게 생각해라.
형님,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.
야, 저쪽 방을 봐라. 어?
이거 두 개 넣으면 딱 맞겠지?
드디어 뭘 먹는구나. 맛있다. 아, 맛있당이래. 먹지도 않았는데 맛있대.
이미 맛있어.
<laughs> 이미 맛있어.
똑똑 옆집.
아?
아유, 고기 좀 구워봤어요.
우와!
잘 받아, 잘 받아.
우와!
잘 받아, 잘 받아.
우와! 우와!
소금도 해놨어.
우와, 대박!
<gasps> 아니, <laughs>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?
대박!
아! 아! 주워 먹어.
형, 저 결혼할 때 뭐 해주실 거예요?
너?
네.
뭐 필요한데?
집이요.
집?
네.
응, 해줄게. 나 결혼할 때 네 심장을 하나 줄 수 있어. 어?